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하빈면 기곡리에 있는 참한 집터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에 왔습니다. 코너 자리는 아니고요. 코너 자리에 인근에 있는 예전 집터입니다. 낡은 촌집은 현재 철거가 된 상태입니다. 요 코너 딱 물리면 얼마나 좋겠노. 보니까 여기서부터 고를 세워가지고 레벨을 맞춰가지고 축대공사 성토 작업 좀 해야 되겠네. 일단은 지적경계 측량을 하고 나서 축대공사 성토 작업, 평탄화 작업을 해서 건물을 앉혀야 되겠습니다. 뒷돈 좀에 들어가겠습니다. 예전에 집터가 있었던 자리는 요 자리입니다. 한 이쯤에서 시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한 6m 폭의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대형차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뭐 정확한 거는 측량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까지 상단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요 보이죠? 요 자리가 좀 평평해요. 정확하게 지적경계 측량을 해서 축대공사를 싸서 건물을 안치해야 된다는 거. 자, 이곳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하빈면 기곡리입니다. 총 부지 면적은 49평이고요. 이곳의 지역이 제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폐율 60%에 용적률 200% 나오는데요. 약 29평 정도 건축 가능한 지역입니다. 건축 관련 달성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4시 방향으로 건축 가능하겠습니다. 동남향 건축 가능하고 6m 폭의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대형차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기통신, 오폐수 직관, 광역상수도, 하수도 배관공사까지 가능하겠습니다. 집 철거하고 나서 평탄화 작업은 좀 했네요, 사장님께서. 제대로 평수를 찾아 먹으려면은 옹벽 공사를 싸서 성토 작업, 평탄화 작업을 해야 되겠다. 저쪽 방향으로 건물을 지으면 되는데요. 뷰가 좋습니다.
예전에 집터가 있었던 자리는 언덕진 곳에 일단은 들어앉힌 집터였네요. 본 땅에서 생활 편의시설 하빈면 소재지 9분 정도 소요되겠고요. 다사읍내 22분, 대구 성서 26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집 하나 짓고 기촌생활 할 만한 그런 작은 땅입니다. 동네가 깔끔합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산 있죠. 산 너머에는 나중에 대구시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본 땅에서 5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지적경계 측량 후 옹벽공사 내지는 석축공사, 성토작업, 평탄화 작업하고 난 뒤에 전원주택을 안치해야 된다는 거. 뒷돈 들어갈 게 조금 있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010-8835-0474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땅, 토지, 농지, 전원주택 촌지, 임야 매물을 찾아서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뒷돈 들어갈 거 좀 있습니다. 동네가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 동네 땅값이 엄청나게 비싼 동네입니다. 공사비 감안해서 오늘 매물 금액 책정 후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6m 폭의 도로를 접해 있고 대형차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건설기계장비 진입 가능하겠습니다.